안녕하세요, 쭈야입니다. 이미 좀 된 일이지만 제가 모교에서 임용고시 특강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질문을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임용고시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전부 정리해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임용고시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해드릴게요. 임용고시는 크게 1차 시험과 2차 시험을 거치게 됩니다. 1차 시험은 교육학 20점, 전공 80점, 총 100점 만점을 기준으로 이제 불합이 나뉘게 되는데요. 이것은 서답형 필기시험입니다. 지역에 따라서 최종 합격 인원 수의 1.5배수 혹은 2배수까지를 1차에서 뽑습니다. 그리고 1차 합격자는 이제 2차 시험을 보게 됩니다. 2차 시험은 다시 수업 능력 평가와 교직적성 심층 면접 평가로 나뉘게 되는데요. 수업 능력 평가는 수업 실연, 수업 나눔, 그리고 교수학습 지도안 작성으로 구성이 돼요. 교직적성 심층 면접은 이제 면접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경기도의 경우에는 여기에 또 집단 토의까지 추가가 됩니다. 여기서 개별 면접도 평가원 출제 문제하고 그리고 시도교육청 자체 출제 문제로 나뉘게 돼요. 또 예체능 과목의 경우에는 실기평가, 그리고 과학과 같은 경우에는 실험평가도 있습니다. 네, 이 정도가 임용고시의 간단한 밑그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용고시 시험의 1교시는 교육학입니다. 사범대에 진학하거나 교육대학원에 진학하더라도 반드시 이제 공부하게 되는 교육학이죠. 다들 아시다시피 교육학은 세부 과목으로 교육공학, 교육심리, 교육철학 엄청 많은 세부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많은 과목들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공부를 해야 되는 걸까요? 1교시 교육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교시 교육학 점수는 20점이 만점입니다. 그리고 8점 미만은 꽈락입니다. 즉 임용고시 시험에서 내가 전공을 진짜 잘 봐가지고 80점 만점을 받게 된다 하더라도 교육학 공부를 아예 안 해서 꽈락을 맞게 된다면 1차 시험에서 탈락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교육학에서는 몇 점 정도를 맞아야 될까요? 평균적으로는 이제 최소 13점, 14점, 그리고 보통 16점에서 17점, 18점 이상이 되면 고득점이라고 하기는 합니다. 물론 그 해의 시험 난이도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요. 1교시 교육학에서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이 바로 문항의 형식입니다. 1교시 교육학은 객관식이나 서답형이 아니라 논술형 시험이에요. 즉 출제 문항인 이 시험 문제를 60분 동안 서론, 본론, 결론의 그 논설문의 형식에 맞게 써야 된다는 거죠. 출제 범위는 교육학에 엄청나게 많은 세부 과목들입니다. 그런데 이 많은 세부 과목 중에서 교육학에서는 딱 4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럼 작년 문제인 2023년도 시험 문제를 한번 봐볼까요? 시험 문제는 이렇게 제시문이 주어지고요. 네 문항을 논술의 내용에 담아서 작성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문제를 보면 교수 전략 2가지, 지원 방안 2가지를 쓰도록 되어 있으니까 교수 전략 한 가지당 1점, 그리고 지원 방안 한 가지당 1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즉 문제를 보면 아, 이건 어떤 식으로 채점이 되겠구나, 아, 나는 몇 점이 깔리겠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논설의 구성 및 표현에 배점이 5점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이 글이 논설의 형식에 맞는지도 배점이 들어간다기 때문에 평소에 논설문을 써본 적이 없은 경우에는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러니까 교육학을 공부를 할 때에는 교육학 내용을 공부하는 것과 같이 논설문의 형식 구조에 맞춰서 글을 좀 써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교육학 4문항, 이 많은 세부 과목 중에서 고작 4문항, 그리고 총 20점에서 높은 점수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어떤 공부 전략이 필요할까요? 문제는요, 아, 이렇게 공부를 하면 됩니다 라고 말을 하기에는 변수가 너무 많다는 점입니다. 과목에 따라서 교육학에 시간을 투자하는 정도나 그리고 방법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어떤 교육학 강사를 듣는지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근데 명심해야 될 것은 교육학 점수가 20점이라는 점이에요. 20점이라는 점수는 절대 가볍게 봐야 되는 점수가 아니긴 하지만 그렇다고 정말 전공을 제치고 올인해야 되는 그 점수가 아니라는 얘기죠. 저는 그래서 전공으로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는 점수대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물론 전공 점수가 굉장히 치열한 과목의 경우에는 교육학에서의 1점이 합격의 당락을 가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과목에 맞게 교육학에 조금 더 올인을 할 것인지 아니면 교육학보다는 전공에 투자할 것인지를 정하셔야 합니다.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교육학 공부 방법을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교육학보다는 전공 공부에 조금 더 올인을 한 그런 케이스인데요. 저는 1, 2월 달에는 오히려 교육학 공부에 완전히 투자했어요. 전공 공부가 너무 어려워서 1, 2월 달에는 교육학 공부만 하면서 이때 교육학의 기초를 정말 탄탄하게 쌓았습니다. 그리고 3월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스터디를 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중요한 것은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스터디를 통해서 교육학의 내용을 정말 끊임없이 1년 동안 반복 반복을 했다라는 점입니다. 제가 봤을 때 교육학은 결국 정해진 내용에 대한 암기 싸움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3개월 동안 바짝 외우는 것보다 10개월 동안 머릿속에 가지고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이 10개월 동안 이 교육학의 내용을 계속 가지고 있는지를 내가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인출 스터디를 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인출 스터디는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마시고 일주일에 한 번 2시간 정도 하시면은 한두 달에 한 번씩 전 범위를 다 돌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암기한 내용을 내가 머릿속에 잘 기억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끄집어내서 내 말로 표현을 할 수 있는지 그것을 계속적으로 점검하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교육학은 논설로 작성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용어를 내가 설명을 해야 될 때 정확한 정의를 알고 있는 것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구성주의에 대해서 어렴풋하게 알고 있는 것보다는 아예 한 문장으로 쓸 수 있도록 하게 된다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답안을 작성할 수 있고 훨씬 더 짜임새 있는 글을 완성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저는 모든 용어의 정의를 포스트잇으로 정리를 해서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에서 딱 떠올라서 한 문장으로 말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리고 논서를 쓸 때도 그것을 쭈르륵 쓰면은 분량도 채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일주일에 한 번 딱 2시간만을 교육학에 투자했었지만은 18.33이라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1교시 교육학이 끝나면은 2, 3교시는 전공시험을 보게 되는데요. 1월부터 11월까지 정말 모든 대부분의 시간들을 전공시험 공부에 투자를 하실 거예요. 이렇게 공부하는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전공시험에서 몇 문항이 어떠한 방식으로 출제되는지를 먼저 알고 계신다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임용고시에서 전공은 총 80점 만점입니다. 물론 교육학처럼 과락도 있어요. 23점 미만을 맞을 경우에는 과락으로 무조건 불합격 처리가 됩니다. 전공에서 몇 점 정도를 맞아야 합격권이다, 안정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당일 시험 난이도와 그리고 과목에 따라서 굉장히 평균 점수의 편차가 크기 때문에 그렇게 확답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다만 임용고시의 최종 합격은 1차 점수와 2차 점수의 합산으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1차 점수가 최종 합격에 상당히 관여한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흔히 말하는 1차 깡패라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조금 수업에 약하거나 보여지는 것에 약해서 2차에서 조금 약하신 분들이 1차에서는 압도적인 점수를 받아서 소위 말해 수업 실연장에서 깽판만 치지 않는 이상 붙는다라는 1차 점수대를 확보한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1차 점수가 비등비등할 경우에는 2차 시험에서의 변별력이 더욱더 커지기 때문에 2차도 만만하게 볼 수 없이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리고 요즘 임용고시의 추세가 2차의 변별력이 더욱더 커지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제 많은 영상들이 2차 시험을 준비하는 것에 정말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고 정말 증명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도움이 꼭 될 것입니다. 1차 시험에서 전공 과목은 2교시와 3교시로 나뉘어서 각각 90분 동안 진행이 됩니다. 2교시와 3교시 모두 40점씩 배점이 되어 있지만은 문항의 개수는 조금 다릅니다. 2교시의 경우에는 12문항, 3교시의 경우에는 11문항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시를 보시면 바로 이렇게 출제가 되는데요. 예시 문항은 실제로 기출된 2023학년도 역사과 기출문제입니다. 예시처럼 2점 문항의 경우에는 작성해야 되는 답이 2가지, 4점 문항의 경우에는 작성해야 되는 답이 4가지입니다. 이는 역사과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과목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내가 몇 점을 깎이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다만 딱 떨어지는 정답이 있을 수도 있지만 서답형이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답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학만큼은 아니지만 전공에서도 어떻게 답을 쓸 건지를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책들이 제가 실제로 임용고시를 준비할 때 봤던 역사과 전공 서적들인데요. 역사과 같은 경우에는 역사교육론, 한국사, 동양사, 세계사, 기타사 이렇게 나뉘어서 공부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렇게 많은 책들을 공부하게 되고요. 물론 이런 전공 서적이 아니라 학원 교재를 통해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과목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공부하는 스타일이나 방법의 차이가 있지만 한 가지 변하지 않은 사실은 내가 임용고시를 시작한 시간이 언제든지 간에 그 시작한 순간부터 임용고시를 보게 되는 1년까지는 정말 열심히 임용고시에 올인하셔야 된다는 점이죠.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을 전공 공부에 투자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2차 시험의 경우에는 1차 시험처럼 모든 시도교육청이 모두 통일된 방식으로 진행하지 않습니다. 각 지역에 따라서 진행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응시하시는 지역의 시도교육청의 공문을 반드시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또한 2차 시험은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가지고 답을 써내는 게 아니라 직접 해보면서 능숙해져야 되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스터디를 조직하고 이를 바탕으로 2차를 공부를 하게 돼요. 왜냐하면 내가 하는 것에 대한 피드백을 반드시 받아보고 그리고 계속 고쳐나가야 되거든요. 2차 시험의 수업 능력 평가는 수업 실현, 수업 나눔, 교수학습 지도안 작성으로 구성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시도교육청별로 차이가 존재하는데요. 수업 나눔은 경기도에만 있는 평가 영역이고, 그리고 교수학습 지도안 작성은 서울이나 기타 지역에 있는 평가 영역입니다. 네, 수업 실현은 2차 시험에 정말 꽃이라고 할 수 있죠. 2차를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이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을 투자하는 평가 영역인데요. 수업 실현은 단순히 수업을 실현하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이 스스로 수업을 구상하고 그 구상한 수업을 실현하는 것까지를 수업 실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장 잘하는 분야에 대해서 수업을 실현하는 것이 아니고요. 수업을 해야 되는 단원과 수업 실현, 수업 자료라고 하는 것을 조건으로 주어지고 수업을 구상하셔야 됩니다. 그럼 구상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2차 시험장에는 구상실이라고 하는 별도의 장소가 주어집니다. 그곳에서 10분에서 20분 정도 수업을 구상을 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말씀드렸듯이 수업 구상은 수업을 해야 하는 단원과 수업 실현 조건, 수업 자료 포함된 문제지를 가지고 하게 됩니다. 임용고시 2차 시험 문제지는 공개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전년도 수험생들이 기억에 의존한 후기를 바탕으로 이제 재구성을 해보았는데요. 예시와 같이 수업 실현에서의 조건, 그리고 수업 자료를 반드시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바로 이 두 가지가 수업 실현의 채점 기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수업 실현은 여러분들에게 단원만 제시하고 너희들 마음대로 해봐! 라는 수업이 아니라 분명히 원하는 수업의 방향과 밑그림을 제시한 상태에서 채점 기준에 근거하도록 하는 것이 수업 실현입니다.
네, 교수학습 지도안 작성은 일부 시도교육청에서만 하고 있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서울시 교육청이 있죠. 작성 시간은 60분으로 문제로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지도안을 작성하는 영역이에요. 지도안 문제는 수업 실연과 마찬가지로 작성 조건과 자료가 주어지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수험생 작성 부분이라는 부분을 작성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은 안타깝게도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저는 경기도만 응시를 했잖아요. 경기도는 교수학습 지도안을 작성하지 않는 지역이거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수업 나눔은 경기도에만 있는 2차 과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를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은 수업 실연을 준비하시면서 같이 수업 나눔도 준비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반 교과의 경우에는 수업 실연이 30점, 수업 나눔도 30점이기 때문에 수업 나눔도 수업 실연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평가 영역입니다. 수업 나눔이란 수업 실연이 끝난 뒤 10분 동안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평가관들에게 즉답형으로 답변하는 것인데요. 일반적으로는 수업을 어떻게 구상했는지 그리고 학생들에게 어떠한 가치를 전달하고자 하였는지가 보통 문제로 나오는 편입니다. 수업 나눔의 경우에는 제가 설명하기보다 위의 영상을 참고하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교직 적성 심층 면접은 일반 수험생들이 면접이라고 부르는 평가 영역이에요. 경기도를 제외한 지역은 개별 면접만 존재하고 경기도에는 개별 면접 외에 집단 토의라는 과목도 있지만 코로나 이후에는 실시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경기도를 응시하신다면 본인이 응시하는 해에 집단 토의가 다시 재개되는지를 확인하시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 면접은 수험생이 구상형과 즉답형에 대해서 답변하는 건데요. 구상형이란 면접을 시작하기 전에 구상실에서 문제를 미리 받아본 후에 내가 내 답변을 준비할 수 있는 문제를 의미합니다. 즉답형은 평가실에서 구상형 문제에 대한 답변이 다 끝난 후에 즉석에서 면접 질문을 듣고 답변하는 방식입니다. 구상형 문제를 준비하는 시간이나 답변을 하는 평가 시간은 시도교육청별로 다르니까 그것도 미리 확인을 해보시면 좋고요. 시간뿐만 아니라 구상형과 즉답형, 문항의 시간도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시도교육청의 공문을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구상형은 미리 내가 구상실에서 생각이라도 하고 답변을 할 수 있지만 즉답형은 그것을 듣고 바로 답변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즉답형이 일반적으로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그 당황한 표정? 이런 것들이 나타나서 좀 포커페이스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고 비언어적인 표현이 나타나는 데가 즉답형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구상형 못지않게 즉답형에서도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데요. 포커페이싱, 답변하는 태도, 그리고 문제를 대하고 대답할 수 있도록 미리 짜여진 답변의 구조를 미리 마련해 둔다면 즉답형에서 당황하지 않고, 물론 당황은 조금 하겠지만 그것을 숨기고 조리 있게 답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면접의 경우에는 모든 전국 지역에 대한 문제가 동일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충남은 평가원에서 문제가 나오고요. 서울이나 경기는 교육청에서 자체적으로 면접 문제를 만들어요. 일반적으로 수험생분들이 느끼는 난이도는 평가원 지역 출제 문항보다 시도교육청 자체 출제 문제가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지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자체 출제 지역의 경우에는 그 지역의 시책이나 중점 사항, 지역 특색 등이 담겨 나오는 반면에 평가원 출제 문항의 경우에는 일반론적인 교육 관련 문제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개별 면접을 준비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공부하셔야 될 것은 시책 내용입니다.
각 시도교육청별로 매년마다 교육시책이라는 것을 만드는데 이것을 답변을 잘 녹여내야 돼요. 즉 내가 이 지역에서 원하는 교사상에 얼마나 부합하고 있는지를 답변 내용에서 보여주는 것이죠. 시책과 관련된 내용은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면접도 수업 실험과 마찬가지로 학원이나 독학보다는 스터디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시중에 임용고시 면접과 관련한 다양한 책들이 출판되어 있으니까 이것을 활용하시면서 공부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집단토의는 경기도에서만 평가되는 영역이고 이마저도 코로나 이후에는 시행되고 있지가 않아요. 코로나가 잠잠해지긴 했지만 언제 시행될지 정확하게 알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간략하게만 소개를 드릴게요. 집단토의는 4명에서 6명 정도의 수험생들이 한 집단이 되어서 자신의 교육 문제에 대해서 토의하는 평가 영역입니다. 토의가 진행되는 동안에 평가관들은 이 앞에 쭉 앉아가지고 저희의 토의를 지켜보고 있고요. 6명 기준으로 42분 동안 평가가 진행이 되고 기조 발언과 정리 발언은 각각 개인이 1분씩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조 발언과 정리 발언에 대한 어느 정도 토대가 잡혀 있는 것도 필요하고 1분이라는 시간 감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자율적으로 진행되는 토의에서도 한 사람당 최대 2분까지만 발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생각을 하면서 발언을 해야겠죠. 이렇게 수험생들에게 좀 생소한 평가 영역인 집단 토의는 이 영상을 보신다면 좀 더 자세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임용고시에서 음악, 미술, 체육, 음미체라고 하는 예체능 과목은 실기평가도 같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과학 등의 과목에서는 실험이라는 평가 영역도 있습니다. 실기나 실험평가가 있는 과목의 경우에는 이것이 실험보다는 해당 평가의 배점이 높은 편이에요. 서울시 교육청의 공고를 한번 예시로 보겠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을 보시면 수업 시간의 평가의 경우에는 20점밖에 배정이 안 되어 있지만 실기나 실험평가의 경우에는 30점이라는 높은 점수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과목의 수험생분들은 이에 관해서 많은 부담을 느끼고 계시죠. 안타깝게도 저는 역사과다 보니까 실기나 실험평가가 없어서 이 분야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이제 주변 지인 선생님들을 통해서 평가 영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볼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듣고 말하는 거기 때문에 신뢰성이 좀 떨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영역에 대해서는 저보다는 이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예비수험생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임용고시에 대해서 샅샅이 구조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임용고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셔야 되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인데요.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